뭔데? Y는 sin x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의 최대값을 n, 최소값을 m. 아까에서 알죠? sin x를 t로 치환해주면 되고 이때 t 범위가 뭔 거야?
마이너스
1에서 1. 옳지. 그러면은 y는 뭐가 돼? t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자, 이 점근선 처음에 누구죠? X는, 아, t는?
2, 2,
그 다음에 y 점근선도 옳지.
2,
그 다음에 요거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지나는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근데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잘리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에서 일단 몇인지 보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몇 나와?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몇이 나와?
2분의
그러니까 3분의 몇이라고? 5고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몇이 나오죠?
1,
1 나오지. 그러면 여기 뭐 이쯤 t가 1이 있다 치자. 여기는 1,1이 됐을 거고, 그럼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부터 출발해서 요까지 오는 거니까 이게 최대값이고 이게 몇이 되는 거야? 최소값이 될 거다. 두 개 더하면은 몇인지 구해지겠다, 그죠? 자, 917번. 이게 대칭성이겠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y는 sin x 그래프와 직선 2분의 루트 2가 만나는 두 점 x좌표를 각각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이거는 근데 또 구해지기도 하죠. 2분의 루트 2면 이건 뭔 거야?
4분의 8,
옳지. 얘는 뭔 거야?
4분의
이렇게 더해주셔도 되는 거고, 아니면 대칭성 이용해서 x는 뭐가 돼? 2분의 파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라고 해도 되고?
8, 파이,
파이라고 해도 되는 거고. 자, 927번. 이거는 사인 제곱 x를 뭘로 치환해야 돼?
1 마이너스
아, 뭘로 바꿔야 돼?
마이너스 9파이,
옳지. 그치, 그치, 그치. 5코 뿌리는 0 될 거고요. 그럼 마 2코 제곱 플 5코 몇이 되는 거야? 플러스 2코 제곱 마 5코 마 3은 0 2 1 1 3 마 뿔.
4,
그럼 코사인 x가 몇이거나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
이거나 코사인 x가 몇이다?
3,
응? 3. 옳지.
8,
그럼 얘는 답이, 이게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마이너스 2분의 1만 가능하고요. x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네. 대칭성 이용하면 되겠다, 그죠? 둘, 셋, 넷. 마이너스 2분의 1, 물론 각을 구할 수는 있지만 그 두 개를 더 하라고 했으니까 x 그대로 맞고, 얘가 x는 몇이에요?
8,
파이잖아. 그럼 알파랑 베타랑 더하면 뭐가 되겠어?
2, 8,
2파이가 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36번.
자, 이것도 더하래요. 여기가 x는 뭐예요? 2분의 그대로 있으니까. 그 다음 x 여기는 뭔 거야?
2 깜짝.
2분의 어? 깜짝이?
1
<laughs> 그럼 a 더하기 b는 뭔 거야?
8,
그 다음에 c 플러스 d는 뭔 거야?
8,
오케이. 이거 두 개 더해주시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나오겠다. 그죠? 자, 47번. 자, F알파, F베타, F감마가 모두 3분의 1로 똑같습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값은 몇입니까? 자, 주기가 지금 몇이 된 거예요?
2
2가 된 거, 2가 된 거. 그럼 여기는 몇이게 x는?
2분
2분의 1이 됐겠지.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가 되는 거야?
1,
1이 되는 건 거야. 자, 그러면 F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라 했는데 이거 그냥 1이라고 고칠게요. 그럼 F1 플러스 감마를 구하는 거는 다름이 없는 거죠. 그대로 1 플러스 감마를 집어넣겠습니다. F1 플러스 감마 집어넣으면은 사인 파이 플러스 파이 감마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니야. 자, 각변환 해주면은 이거는 바뀌는 거야, 안 바뀌는 거야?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서 사인 파이 감마가 될 거고 대신에 이거 몇 사분면인 거죠?
3, 4,
이라서 마이너스 사인 파이 감마가 될 겁니다. 그럼 이거 어쩌라고, 이거 몇인데? 자, 감마를 넣었을 때 그러니까 F 감마가 3분의 2라고 했죠. 그대로 저기다가 집어넣어주면은 사인 파이 감마란 얘기 아니야, 결국은. 그게 몇이라고? 3분의 2다.
2,
그럼 3분의 2니까 마이너스 3분의 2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완전 비슷한 기출이 있죠. 자, 52번. 이거는 그래프 두 개를 그려야 되는 거지. 사인 파이 x랑 4분의 1x를 둘 다 그려놓고 개수를 세려는 겁니다. 사인 파이 x라는 거는 주기가 몇이에요?
2, 2,
주기가 몇이라고? 파이가 왜 나와? 몇이야?
2,
2지? 2, 4, 뭐 이렇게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이 최대값 라인을 좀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몇이에요? y는?
1,
옳지. 그 다음에 여기 최소값은 몇인 거야?
마이너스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그릴 거냐면 이쪽 좀 이따 그릴게요. 4분의 1x라는 이 1차 함수 그릴 건데 일단 원점을 지나죠. 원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뭐를 표시하면 되냐면 이 1을 언제 찍는지 표시하면 되는 겁니다. 얘 4, 몇을 지나는 거야?
1,
그럼 여기를 지나는 거 아니야? 그럼 직선이니까 1직선을 좀 연결만 시켜주면 되는 거다. 그죠? 그럼 여기서 이미 교점이 몇 개인지 셀라지네? 둘, 셋, 네 개 있는 건 거고 저쪽에도 사인을 그려줄게. 하나, 여기 몇인 거야? 마이너스
2,
8
마이너스 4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1을 찍을 때는 언제겠어? 1차 함수가?
마이너스 4.
4를 넣었을 때. 그럼 이렇게 연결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지난다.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59번 3 코사인 x 플러스 2는 a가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의 범위는? 자, 이거는 코사인만 좀 남기고 절로 다 보내겠습니다. a 마이너스 될 거고요. 코사인 x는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
3분의 마이너스
이게 실근을 가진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교점이 발생한다는 거고, 코사인은 알다시피 최소값과 최대값이 몇이랑 몇이지?
마이너스 2랑
그치, 마이너스 1, 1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 계속 그린다고 한들 이 3분의 a-2랑 이렇게 안 만나면 근이 없는 건 거고, 이렇게 만나면 근이 있다는 건 거예요. 그럼 3분의 a-2의 범위 자체가 최소값이 몇보다는 어떻고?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는 크거나 같아도 되고요. 같으면은 계속 근이 생기겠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보단 작거나 같다?
1.
그치. 그럼 얘 풀어주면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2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1에서 5까지 이렇게 되겠다.
5.
그죠? 다시 해보시고요. 자, 66번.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에 부등식 2sin x 플러스 1은 0보다 작다의 해가 알파에서 베타 사이일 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값은? 자, 이거 풀면 되죠. 자, 삼각 부등식입니다. sin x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을 때, 자, 사인 여기부터 출발해가지고 요까지 얘는 포함 안 하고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밑에 있을 거고요. 얘랑 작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이까지 얘기하는 건 거죠. 그럼 x 범위는 여기서부터 요까지였을 거고 이 경계값만 찾아주면 되겠네. 자, 2분의 1 되게 하는 사인 값이 누구지? 6분의 파이일 때. 그럼 얘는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 6분의 몇 파이부터?
5, 8,
5파이부터 2파이 빼기 6분의 파이, 6분의 몇 파이까지?
11,
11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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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파이까지. 자, 그러면은 알파가 얘인 거고 베타가 얘인 거 아니에요. 얘가 6분의 5파이부터 출발해서 x가 6분의 11파이까지가 된다는 거고, 네가 알파고 네가 베타인 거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빼주면은 뭐가 돼?
파이.
그럼 나한테 코사인 파이 물어본 거 아니야? 코사인 파이 몇이게?
0, 마이너스 1.
아니지! 마이너스 1이죠. 할 수 있겠지?
아니?
근데 왜?
근데 6분의 7파이 아니에요.
아, 누가 파이랬어?
아니,
뭐가? 아, 이것도 왜 이래? <laughs> 이거 빼면 뭔 거야? 6분의 4파이가 그럼 3분의 뭔 거야?
4파이. 파이.
2파이지. 그럼 3분의 2파이가 될 거고, 그러면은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돼서 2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3분의 파이 마이너스 뭐가 돼? 2분의 1 이렇게 되겠다. 그죠? 다시 해보시고요. 이제 몇 개 남았어?
3개요.
예. 자, 0에서 2파이 사이에서 요거의 해는 몇입니까? 자, 이것도 통일해줘야 되지. 사인 제곱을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그렇지. 2마 2코 제곱 풀 코 마 1. 2코 제곱 마코 마 1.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2, 1, 1, 1. 마불. 그럼 코사인 x가 뭐보다 어떻거나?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고, 아니면 코사인 x가 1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건 거죠.
작거나. 크거나.
자, 그럼 해를 구해주세요. 자, 그럼 잘 봐. 0을 포함하면서 하나, 둘, 셋, 넷. 2파이 포함해 안 해?
아니요.
안 하죠. 자, 그럼 일단은 1보다 크거나 같댔는데 큰 건 아예 존재를 안 하고요. 1인 거는 존재를 하지. 근데 몇 개에서만 만났어?
한 개.
한 개 만났습니다. 한 개. 그게 누구야?
0.
그치. 요 해가 누구냐면 일단 x는 0이 되는 건 거예요. 두 번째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거고요. 작거나 같댔으니까 여기서부터 요까지를 얘기하는 거고, 요각부터 요각까지. 자, 이 각은 몇이 될 거냐면 몇인 거야? 2분의 1 되는 게 3분의 파이잖아? 3분의 2파이, 3분의 4파이. 파이에서 이제 빼고 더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두 번째가 뭔 거냐면 3분의 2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3분의 4파이보다는 작거나 같대지. 1번이 답이 되는 건 거죠. 할 수 있겠지? 다시 해보시고. 자, 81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 이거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세타의 값의 범위는? 자, 얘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다고 했으니까 판별식 세울게요. 판별식. 자, 4분의 d 씁시다. 뭐가 되는 거야? 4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플러스 사인 세타. 이게 0보다 어때 되는 거야? 뭐노? 서로 다른 두 실근. 어때야 돼? 이해 갔어?
아니.
말하고 있었나?
아니.
4 마이너스 뭐가 됐지? 4 사인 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사인 0보다 크다고 넘어가면서 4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넘어가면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3, 0보다 작다. 4, 1, 3, 1 될 거고요. 마플 사인 x가, 사인 세타가 뭐보다 어떻고 어떻단 얘기야? 4분의 3보다는 크고 1보단 작다 이렇게 되는 건 거죠. 그럼 세타 값, 에?
선생님, 그냥 코사인 제곱 세타 아니에요?
판별식.
뭐라고?
제일 처음에
판별식 할 때 쌤 짝수 부등식이랑 헷갈리신 거예요.
그냥 코사인 제곱.
아, 얘 뭐 하는 거야? 얘는 이거 쓰고 쟤는 저거 쓰고 난리가 났네. 1이다 맞지? 그래서 얘기 안 한 거야? 자, 그러면은 마사제곱, 사제곱 넘어갈 거고 마사. 너무 좋아하는 거 아이가 이거 영화야?
나 사대 질렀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타이밍 이상했다. 사인 x가 뭐에서 뭐 사이인 거야?
0,
영하고
0에서 옳지 1 사이 되는 거다, 그치?
1,
그럼 사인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0에서 2파이 사이를 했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 0에서 1 사이면은 여기보다는 크고 여기보다는 작아야 되는 건 거죠. 그러면은 얘가 지금 터치되면 안 되기 때문에 구간이 나눠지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까지랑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 건 거예요. 그럼 0부터 출발해서 어디까지랑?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까지랑 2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
파이.
그치, 파이까지 이렇게 풀리게 되죠. 다시 해보시고요. 한 개 남은 거 아이가? Oh my god.
와.
990. 자, 너희 1000개 풀었네, 1000개. 아직 안 풀었지만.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2차 부등식 이거가 항상 근데 앞에 고친 사람이야 이제 1000개 푼 거지만. <laughs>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거를 항상 성립하게 한대. 또 판별식 문제죠. 4분의 d가 어때야 돼? 붕 떠야 되는 거야. 붕 뜨고 떠야 되는 거. <laughs> 0보다 어떻다고?
0보다
작아야 돼요.
그렇지. 2 사인 세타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그래서 2 사인 세타가 1보다 크다. 사인 세타가 뭐보다 크다? 2분의 1보다 크기만 하면 되겠네. 너무 간단한 문제죠. 앞에 삼각 부등식만 잘 풀면은 이 딱 극에서 극입니다. 0에서 파이까지만 돌려라. 알았어. 여기 파이까지. 그럼 2분의 1. 왜? 2분의 1이죠. 그럼 2분의 1보다 크다니까 이렇게 될 거고 여기 몇이에요? 빨리 얘기해라.
6분의 파이,
여기 몇이야? 6분의?
5파이,
그렇지. 그럼 알파랑 베타가 구할 가치가 없었네. 사실 더한 거니까. 또 그냥 대칭성 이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딱딱 안 구해도. 어쨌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렇게 구해서 더하나 대칭성 이용하나 뭐가 되는 거야?
파이.
파이가 되는 거고 나한테 구하라는 거는 코사인 파이구나. 몇인 거야? 현수야?
마이너스 1.
옳지. 마이너스 1이 되는 건 거지. 자, 끄자.